APPADEALER.
비엠더블유 삼 시리즈 rear differential 어, 실을 교환해 볼 건데요. 어, 이 공구가 특수 공구가 필요한데 지금 요 스패너, 요 스패너는 오십 밀리미터짜리 스패너 그리고 육십오 밀리미터짜리 스패너 두 개가 필요합니다. 이 앞쪽에 풀리 쪽을 이렇게 풀으려 그러면 반대 아마로 이렇게 풀어줘야 돼요. 반대 아마로. 굉장히 이게 안 풀립니다, 잘. 왜냐면 그 키로수도 있고 또 처음에 그 특수 접착제 같은 걸 발라놓고 얘들이 조여놓기 때문에 굉장히 풀기가 힘듭니다. 아주 오랜 시간 동안 풀어주셔야 돼요. 끈기를 가지고 계속 반대 아마로 풀어주셔야 됩니다. 네, 어느 정도 이제 손으로 풀릴 수 있게 되면 반대 아마로 이렇게 살살살살 돌리다 보면 앞쪽에 이제 풀리 쪽이 분리가 됩니다. 앞쪽에 풀리 쪽이 분리가 되고요. 이제 뒤쪽에 육십오 밀리미터를 풀을 일이 남았습니다. 육십오 밀리미터. 자, 육십오 밀리미터는, 자, 다시 한번 육십오 밀리미터는 정, 정야마입니다. 정야마. 굉장히 강하게 조여져 있습니다. 굉장히 강하게. 굉장히 세기 때문에 반복적으로 계속 풀어줘야 됩니다. 계속 반복적으로.
굉장히 그 본드로 강하게 접착되어 있기 때문에 굉장히 강해요. 반복적으로 계속 풀어줘야 됩니다. 네. 나중에는 이게 손으로 풀어주다 보면은 손으로 이렇게 살살살살 풀러서 빼면 됩니다. 네, 앞쪽까지 풀어내고 나면 이제 요 완성이 됩니다. 요 앞에 요 실, 실 부분에서 누유가 되는 겁니다. 네, 감사합니다.